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저 화장실 가고 싶은데. 빨리 갔다 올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텐션 좀 높은 줄 알지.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젊은이들은 젊음을 허비하고 있어.
아, 너무하시네. 내가 장담하는데요. 할머니도 내 나이 땐 온갖 말썽 다 피웠을걸요.
용의 눈으로 봐라.
5, 4, 3, 2, 1.
어,
시작한다.
누구 끌어드릴까요? 누구 끌어요? 누구 끌어요?
애쉬 끌어줄게. 애쉬.
아, 저거는.
라인 잘하자. 잘하자 잘하자.
하나 수면 빠졌나?
라인 잘해. 라인 잘해. 애쉬 애쉬.
애쉬 딱필이야.
애쉬 애쉬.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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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딱필이야. 애쉬 딱필이야.
저기 뒷라인.
라인 필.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애쉬 짤이야. 메리시 딱필이야. 짤이야.
잘해가 잘해가.
자리야 딱필이야.
거점
컷이야.
오케이 오케이.
컷이야.
하늘아 제발 큐트보이 한 번만 해줘 제발.
20번 했다.
아직 죽으라고 있으면.
맥크리 들어.
수면총 빠졌어요.
우와, 상관 좋았다.
아 뭐예요 개새끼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자리야 딱필.
아, 이거 짤 개많아. 죽여야겠다.
다시 가야지. 다시 가야지.
맥크리 애기다.
디바 재교전 돌입.
나 이거지 이거.
쟤네 왔어요.
얘네 망치랑.
들어가자. 디바 형부터 들어가자.
2층에 2층에 애쉬
아, 알갈.
이거 그냥 내가 궁으로 어그로 볼게. 좋아.
나이스.
나이스.
대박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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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니야.
와, 아, 진짜 이거.
라인 딸피요. 라인 딱필이요.
짤짤짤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짤.
나이스.
필이요.
파라필. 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이, 아파라.
치료가 필요해.
아, 저 방어막.
누가 치료죠? 내가 치료죠?
짱.
아니, 우리 탱들이 저서 뒤져준다.
상대 궁 많아요. 지금 조심하셔야 돼요. 얘네 라인
야, 여기 오른쪽에 애쉬
라인필.
나이스.
재워놨다.
아, 잘한다.
오른쪽에 애쉬 재워놨다. 오른쪽에 애쉬 재워놨다. 오른쪽에 애쉬 재워놨다.
먹었어, 먹었어!
짤.
나이스! 아, 나 죽었다.
아, 맥클필.
이것도 내 도시지.
맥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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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야, 밤에 뽕이야 이거
메카 가동.
그래지.
뽕인데?
1펜이야 되지.
아나 뭐야? 나이스 어그로 끌었다.
나이스.
아프겠다.
점수 1대 0.
라이트?
게임 시작. 싸우고 싶어 죽겠네.
어휴, 조져버렸다.
5, 4, 3, 2, 1.
가장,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Go, let's go.
가장.
Get the go, let's go.
맞아 맞아.
아예 뺑 돌게요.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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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습니다. 아니 맥크리 맥크리 2층. 아 리퍼 리퍼 리퍼.
어, 나,
맥클 맥클
나이스 짤.
리퍼 리퍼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뛰어볼까?
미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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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내가 이거 윈스
뭐야, 빨리.
윈선 짤.
윈스 나이스.
아나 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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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리야 짤. 거점.
안 하고 있자.
Let's go. 아, 나 컷이에요, 제가.
얘네 리퍼 소리 없다.
Let's go, let's go together.
트레인.
프레스 나이스.
트레 짤.
나이스.
이거 너무 무리하지 말고.
총알 하나 놓치지
바로 빼.
아,
라인 딱필.
나이스. 아이고.
와,
와,
나 공원이야, 나 공원이야, 나 공원이야, 나 공원이야.
반겨웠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 공원이거든.
3탱이네. 오른쪽 물린다. 아이고.
디바 딸피요.
시스템 정상 작동.
디바 개딸피요.
어! 아이고.
나이스.
이거 뭐야?
아니, 할만해, 할만해.
이게 쳐 눕는다고?
나이스.
아나 반피요. 아나 딱필이요.
이거 안 될라나?
그냥 끝까지 비비자.
라인 딱필이요.
다시 한판 해보자고.
짜리요. 호그 딱필이요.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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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뭐야 트레이 개새끼.
잘해, 잘해, 잘해,
아, 존나 잘한다.
야, 허우 잘한다.
힐 좀.
뚫어보시지.
나이스.
아이고.
총알 하나도
이거 나 조금 더 줄게, 나. 이거 집 알맹이거든? 집 앞에, 집 앞에, 집 앞에.
상대 다 터졌어요.
와, 이거 통화 예.
뒤에 살려줘, 루시오님. 와, 와, 나이스, 나이스.
다 필, 다 필.
아, 안 돼.
형이 다 필.
트레이 딱필.
라이필, 라이필.
와, 뭐야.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아, 많이 비빈다, 우리. 50% 비벼.
이게 안 뒤진다고?
잘 비빈. 이거 99까지만 비빈.
둥글게 둥글게 어이 둥글게 둥글게.
뭐야 이 개새끼.
나이스.
이렇게 둥글게 했어요.
와, 그래 비볐다. 나이스.
최대한 비볐다. 이제 맥크야.
오케이, 99%.
진짜 전단지다, 이거는.
나 공원이거든, 이거.
로드호그 공원.
아!
상대 빅 있을라나?
디바 원, 디바 원. 디바 원. 뭐야.
아, 로고.
라인 원.
가자.
상대 비트 없죠?
Let's go, let's go.
뭐야.
오늘 배그 하는데 동국이랑 같이 했거든요.
어, 뭐야.
안 돼, 미안. 나 못 봤다.
근데 거기서 let's go let's go 하던데.
가자, 가자,
뭐라고?
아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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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끝나고 말해줘야지.
아, 잠깐만, 너무 아프다. 네.
얘는 아마 비트 바꿀
잠깐만, 우리 한 명 없다. 이러면 안 된다. 이거 에바다. 기다려, 기다려.
할래?
가자, 가자.
중 에반데? 나이스. 나이스!
다필 다필 다필.
그만 밀게요.
와봐.
아나 딱필, 아나 딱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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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트레원, 트레원, 트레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 자리야, 에너지
힐 좀요.
어디?
자리야 필이야.
그러니까 자리야 필이에요.
총알 하나 나?
이거 안 되나?
딱, 딱,
와, 딸피 개 많은데. 나이스 벨.
뒤에 트레요.
아,
아, 딸피 딱 많은데.
바로 뒤로 갑니다. 오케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루시오 컷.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와, 라인 왜 이렇게 빨개, 이거. 아.
하나 원이요.
아무도 날 못.
아나 짤이요. 개 미친 새끼요. 다이벤, 다이벤.
안 돼. 안 돼, 디바야.
와, 진짜 에바. 개말려.
끝나지 않았어요.
아, 죽었다, 이거.
수바 딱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출격 준비.
아이고, 아이고, 까비.
정면에서 오고 있어.
개새끼.
아이고, 못 가?
레킹볼 봐.
안 돼.
아, 저걸 왜 안 비벼져?
이 개쌉 존버였는데. 아깝다.
점수 1대 1.
아, 아깝다.
게임 시작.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잠깐 멈추시지.
여기 라자 가자, 라자.
이거 약간 라자하고 싶어.
3, 2, 1. 3라운드.
라자 해도 되겠네. 이거 야타님 나갔어요. 저거 분신이에요.
이거 내가 오른쪽에 돌 많이 드세요.
근데 밀렸는데 빨리 가야 돼, 지금.
하나 가야
나이스, 우리도 터졌다.
나이스. 루시오 해킹, 루시오 해킹, 루시오 해킹.
루시 컷이요.
나이스. 티가 필, 티가 필, 티가 필. 아,
야타 컷이요.
자리야 해킹, 자리야 해킹, 자리야 해킹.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다리야 딸피요.
컷, 컷, 컷.
다리야 딱필이요.
송하나 필, 송하나 나이스.
나이스.
우리 컷이요.
나이스.
송하나까지 컷, 송하나까지 컷. 나이스.
야, 좋았다.
나 EMP 금방 차요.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으로 와주세요, 오른쪽.
진짜 닦어, 진짜 닦어, 진짜 닦어, 진짜 닦어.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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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현승이 나이스.
그래서 저격해줘요, 저격.
맥 원이요.
솔맥인데 쟤네?
나 돌림 나는데. 야타 봤다, 야타 뺐다. 야타 빼고 우리. 아, 계속 하나 봐. 나 EMP 있거든, 방금.
힘이 다 너밖에 없다.
1 좀요.
나 뒤에서 어그로 좀 볼게.
1 좀요.
잠시만, 잠시만.
라인 딸피요. 저기요. 다 누웠다.
뭐야? 하나잖아. 거점, 거점.
어쩌면 맥크리?
아, 나 필, 하나 필, 나이스. 아유, EMP 아깝다.
아이, 좋았다, 좋았다.
1 좀요. 나이스. 왼쪽 쏠져요. 1 좀요.
아이고.
우와.
저거,
맥크리 필, 아. 까비, 까비. 이거 한번 뺄게요, 한번.
뭐야. 루슈 개딸피.
와, 씨.
와, 루시오 딱 필이네, 와.
아, 루슈 대가리 맞췄네.
빠빠라빠빠.
할래?
나 뭐였나요? 전진세 하나씩 밟아요. One, two, one, two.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개 안 맞아, 잠깐만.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천천히 우리 라인 케어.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맥크리
라인 케어.
저기요.
짤. 다리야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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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키. 와, 해봤어, 다리야키.
라인 방패 들어야 돼.
솔저 왼쪽, 솔저 왼쪽.
우리 라인 케어 거점에.
예.
태워야지.
나이스.
자리야 태웠다.
아, 죽었네.
에이, 개새. 이게 섬난이지, 이게.
아, 저 개핀데.
개새. 개새. 난사 실패했네.
자리야 해킹, 자리야 해킹, 자리야 해킹, 자리야 해킹. 필, 필, 필.
자리야 개피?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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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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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자리야, 자리야. 이거 없을 때 가야 돼. 솔,
솔저요.
어?
이거 초월 쓰고 루시오 해주면 안 돼?
금방 펑공이요.
알겠어.
좀요.
아, 뭐야.
2층에 맥크리?
맥크리.
라인 개딸피요.
라인 필.
알갈?
맥 뒤돌아요. 아니네. 라인. 아, 맥도 따로 봐야겠다.
라인 필, 나이스.
나.
아이고.
와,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뭐야? 저 왜 터져?
라인
신기하네.
포클 한 방에 오른.
<laughs>
와, 지렸다.
난.
나 생각 없이 날리고 <laughs> 뒤돌았는데.
와, 나이스.
<laughs> 섬나 개대.
야, 좋다, 좋아.
마지막.
오. <laughs>
왜 이렇게 농락하네.